차 떨어지니까 잠을 확 깨버리네 그냥. 그 라면 한 입 먹어야 돼. 그 많이 마세요. 추워 죽겠어. 너무 추워. 사람 너무 많아. 왜 많은 거야?
통과.
됐어요, 됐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뜨거운 거야 저거?
차가운 거.
이거 썰어 하셨고요.
근데 내 생각인데 여기 가... 너 들어갔어요 할까? 학과 세 개 될걸? 네, 붙여줘.
진짜 여기 거의 저 우쭈 올리시는 분들 오면 진짜 죽겠는데 여기?
야, 지금 갑자기 다 사라졌어.
야, 씨, 오케이 이케아에서 오만 원 넘게 썼어.
아니, 씨, 오만 육천 원이야.
아니, 무슨 김치볶음밥을 두 개나.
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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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트.
야, 갖다 놔야 돼?
아니, 여기.
우와, 씨.
이거 맛있대. 뺑오 쇼콜라.
뜯어 먹어.
야, 메론빵이다. <laughs> 소금빵 진짜 맛있대.
어, 미친. 일단 먹자. 어, 괜찮은데?
우와.
그냥 그거지. 여름에는 덥다고 지랄하고 겨울에는 춥다고 지랄하고 그냥 온갖 그냥 불만 투성이야 그냥.
뭐야? 어.
남들한테는 그런 표현 안 한다고.
그럼.
너한테만 그래.
왜?
남들한테 그런 표현 하잖아?
어.
내가 그거 나약해 보이거든.
뭐야?
하우스 먼저 가보자. 어, 여기 열 시 반이네? 아이씨.
아, 인터넷. 아, 맞다. 여기 와이파이 안 되잖아.
핫스팟 있잖아.
버스파네.
아, 핫스팟 배터리 많이 났는데.
충전하면 되잖아.
어쩔 수 없이 여기 먼저 가야 되네.
여기 거기 있잖아. 그 시, 시타에 없잖아 여기.
아, 갖고 왔는데?
어, 나이스.
말 잘 들어야 올려줄 거야.
오늘 컨디션 어때?
오늘?
응.
배고파.
어, 어제부터 괜찮아?
어제?
응.
아, 압박 스타킹 신고 왔어.
고속도로 탈까? 아니면 무료도로 갈까?
무료도로 해.
무료도로 오십오 분, 고속도로 삼십오 분.
생각보다 좋은데?
좋네.
다리, 다리.
자리? 이 층?
어, 여기 결혼할 것 같은데, 여기?
어.
오. 괜찮은데?
오. 오.
그러니까. 연락 왔다. 보자마자 연락 왔다.
오, 고생했슈, 고생했슈.
이제 피씨만 하면 된다.
어, 깜짝이야. 나 너무 활짝 웃고 있는 거 아니냐? 오, 좋다.
야, 헐났다, 헐라.
진짜 훨씬 낫다. 진짜.
근데 아직 이거를 내가 안, 안 했거든?
여기다가 이제 우리 문구 추가해야 돼.
근데 사, 여기 저, 얘, 어, 그러니까.
그거 당일 배송.
근데 왜 다리 없는데?
근데 우리 당일 배송 말고 우리?
뭐라 그래?
민 진짜 닮은 거 졸라 잘 찾는다. 맨날 누구 얘기하잖아? 항상 쟤 누구 닮았는데 누구 닮았는데 맨날 이런다.
오.
얘 그 짱구가
짱구 겁나 먹잖아.
어, 짱구가 맨날 먹는 저거. 뭐야? 나오셔. 뭐야? 아니 아니면 돼.
모르는데? 설마 바지가 저 길이가 아니지?
야, 나 졸라 어색해지.
바지 좀 내려봐, 내려봐.
괜찮아?
어. 나쁘진 않은데 바지 길이 좀 내, 바지 좀 내려봐.
내리라고?
어.
됐어? 안 돼, 더 이상 안 돼.
어. 아까보단 나. 괜찮은데?
그래?
어, 나쁘지 않아. 야, 어려운데? 다른 건데? 야, 여기 들어가는 거 하나 찍어줘.
응?
들어가는 거.
<laughs> 뭘 찍어, 갑자기?
들어가는
닫고, 열고.
<laughs> 어? 화장실이 아니야?
어, 아니, 여기 화장실이 아니라.
어.
오. 응?
누워 있는 줄 알았는데.
아.
아, 포, 포도, 포, 통, 통진?
토, 토도, 토도.
아니, 통진 누구였지?
토도, 토도, 토도. 홍우진.
뭐 하세요? 이 새끼 여기, 여기로 좌회전 하려고 했는데.
어떻게 가게 뭐.
야, 참.
저 움직이는데?
야, 너네 조용히 해야 돼. 잘 먹어.
한 마리는 저기.
어. 얘 동생도 개 귀여워.
맘마.
와우. 아, 와, 뒤에 안 보여. 어, 뒤에 켰다. 어.
수여식, 수여식.
무슨 뜻이지?
센터 개업.
뭐야? 갑자기 또. 갑자기 뜬금없이 이걸 준다고? 뭘 또 이걸 줘? 야, 너무 많이 줬어.
돈 많이 벌어라.
야, 니.
LIBERTO에 더 투자해라.
고맙다.
어.